안녕하세요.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. 자, 지금 뭐 비가 이렇게 계속 내리고 있어요. 너무 비가 길게 내리니까 쉬는 날 좀 지루하네요. 어디 갈 데도 없고. 그래도 이렇게 공원에 나와서, 여기는 이제 아파트 울타리에요. 울타리인데 이렇게 또 예쁘게 꾸며놔서 저기 이렇게 보면, 자, 이제 미국 자리공이죠. 미국 자리공이 이렇게 이제 까맣게 열매가 익어가고 있어요. 자, 까맣게 익어가죠. 다 익으면 꺾고자 하려고 제가 뭐 준비하고 있는데, 자, 이렇게 미국 자리공과, 자, 여기 나팔꽃, 그리고 여기 울타리로 만들어 놓은 바위, 이렇게 세 개가 잘 어울리는 듯해서 제가 사진에 담아 봅니다. 제가 버스를 타고 이렇게 가다 보면 이렇게 보여요. 지금 시간이 이제 열두 시가 넘었어. 열두 시가 넘어가지고 꽃이 질라 그래요. 얘가 새벽 네 시에 펴서 아, 열두 시면 진다고 하잖아요. 그래서 하여간 이렇게 큰 바위하고 있는 게 어울리는 것이 나름 보기 좋아서 저는 그래서 이거를 다른 말로 뭐, 뭐라고 그럴까, 미녀와 야수? 야수와 미녀를 보는 느낌이랄까? 거기에 또 이렇게 이제 조연으로 미국 자리공까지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담아 봅니다. 자, 지금 뭐 다른 나무도 있죠. 여기는 이제 다음에 제가 한번 또 보겠지만 잎이 옆으로 나는 측백나무도 있고, 자, 해서 이렇게 저는 뭐 볼만한 것 같아요. 두고두고 볼만한 것 같아요. 비도 오고. 자, 이렇게 나팔꽃 한번 자세히 볼까요? 자, 얘는 아직 펴 있죠. 나팔꽃. 그 다음에 미국 자리공. 자, 뭐 똑같은 말 하고 있지만 저는 또 이렇게 그냥 볼만하다고 생각해서, 좀 이게 이제 길게 있으면 좋은데 이렇게 길게 있진 않는 것 같아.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주변에 있는 거 담아 놓고, 또 이제 어디 있으면 또 담아 놔야지. 그래서 이렇게 나팔꽃을 한 번 더 올립니다. 제가 먼저 나팔꽃 올려 가지고 얘도 이제 이렇게 봉오리 올라오고 몽오리 올라오는데 또 올리는 게 좀 죄송스럽기도 한데, 그래도 여기 이제 미국 자리공도 있고 하니까 좀 이해해 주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미국 자리공이 이제 더 이뻐질 거야. 뭐 봄에는 뭐 묵나물로 해 먹고 이런 얘기 했죠. 자, 지금 이제 그때 뜯어놓은 묵나물 먹을 때면서, 자, 지금 이렇게 열매가, 자, 이렇게 미국 자리공 열매가 또 예뻐요. 그래서 자, 이렇게 담아 봅니다. 자, 피터의 일상의 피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